우리 그거 하자. 뭐뭐 뭐뭐 하면 한 번에 대답하는 거.
그게 뭐예요? 이구동성?
치킨, 피자 이러면 띵 하고 뭐 띵띵띵띵 이러면 띵 하고 이렇게.
아. 아, 그래요?
오케이?
<laughs> 그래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할까요?
뭐 할까? 여러분들이 올려주세요. 오케이, 우선
아린이 맞나? 네. 과자랑 음료수.
과자랑 음료수.
네.
어. 하나, 둘, 오케이.
좀 다르긴 한데, 잠깐만.
제가 이거 어려운데 너무? 자, 하나, 둘, 셋.
응. 음료수.
음료수.
어.
헉? 에?
흔치 않아, 흔치 않아, 흔치 않아.
오케이.
흔치 않아.
치킨, 피자.
치킨 피자?
아, 이건 다를 것 같아. 하나, 둘, 셋. 피자.
치킨. 아, 다르네.
역시.
우리 서로 너무 잘한다.
부먹, 찍먹.
부먹 찍먹?
하나, 둘, 셋.
찍먹.
부먹. <laughs>
부먹.
족발, 보쌈.
족발 보쌈?
음.
하나, 둘, 셋. 보쌈.
족발.
안 맞는다.
진짜 안 맞네.
아, 안 된다, 안 맞는다, 그냥.
안 되겠네.
안 되겠다.
라이얼 라이어 윈디데이.
아, 콜.
하나, 둘, 셋. 윈디데이.
윈디데이. 아, 진짜.
<laughs> 맞춘 거지 아니지?
윈디데이. 네, 네.
오케이.
아니에요, 여러분. 느끼한 게 아니라 제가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아, 사이다 콜라.
사이다 콜라?
하나, 둘, 셋.
콜라.
사이다. 진심 안 맞네?
아, 안 되겠네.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네.
우리 이제 가야 되겠다.
어.
아, 면빵.
면빵?
아, 나 이거 진짜 어렵다.
면이랑 빵?
저 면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둘 다 밀가루잖아요.
음.
면이랑 빵? 오케이.
요새는 하나, 둘, 셋.
응. 면.
면.
전 원래 국수 좋아해요.
이 빵순이가 요새 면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아, 진짜 맛있어요.
음.
안 되겠네.
파스타 라면.
파스타라면? 콜.
하나, 둘, 셋.
파스타.
파스타.
오!
어? 그거 라면 아니었어?
저 파스타도 좋아해요.
<laughs> 어.
요. 효정 비니.
<laughs> 뭐지?
효정 비니. 하나, 둘, 셋, 비니.
하나, 둘, 셋. 비니. 응? <laughs> 뭐지?
전 저를 사랑합니다. <laughs>